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월 사일 월요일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월 사일 월요일 어, 첫 번째 교시 수업을 시작을 할 텐데 어, 말하자면 중간고사 이후 첫 번째 수업, 어, 수업이죠. 이제 중간고사는 다들 잘 봤는지 궁금하고 아직 열어서 채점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 <laughs> 제가 중간고사를 이제 내, 내서 이제 모두들 <laughs> 굉장히 별로 안 좋았을 건데, 중간고사는 어, 이게 이제 제가 몇 번 이야기는 했지만 어, 이게 출제 의도가 뭐냐면은요, <laughs> 여러분들을 위해서 출제를 한 거예요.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중간 정도까지 이제 한 십이 장까지 진도를 나갈 건데, 그 중에서 말하자면은 육 장이니까 중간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육 장, 그러니까 뭐 육 장까지는 아니고 한 칠 장 정도까지가 말하자면 되게 쉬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까지 하는 김에 이제 온 김에 어, 자기가 어디까지 알고 있나 이 정도를 이제 정리를 하는 그런 어, 어, 의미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의미는 사실 우리가 이제 지금 어떤 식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느냐면, 말하자면 시험이 오픈 북으로 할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시험을 뭐 오픈 북으로 하지 말아라 뭐 이렇게 해도 여러분들이 오픈 어, 안 보지 않을 거잖아요. 어, 안 보지 않을 건데, 어, 그런데 이제 오픈 북으로 어, 진행을 하니까 차라리 잘 됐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하면 어, 우리가 이제 절대평가를 수행, 실시를 하는데 이번 학기는 굉장히 그 어쨌든 안 좋, 좋지 않잖아요. 모든 상황이 좋지 않고 대면 수업도 아니고 그래서 그래서 어 이제 그러나 이제 성적을 막 잘 주려면 성적 산출의 근거가 있어야 되니까 오픈 북이고 그러니까 모두 다 열심히 어 잘 찾아보면서 잘 작성을 했겠죠. 그래서 이제 성적도 좀 음 이렇게 이제 산출의 근거도 좀 잘 만들어 볼까 하는 그런 의미에서 오픈 북 어 저기 시험을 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리는 다 잘해 잘 했기를 바라고, 그 다음에 그 중간고사에 나오는 그 내용들 있잖아요. 그 내용들은 각 챕터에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 이런 정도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잘 모르겠었으면 잘 정리를 하기를 바라고 어 이제 열심히 했기를 좀 바라는데, 음 이제 만약에 시간이 좀 부족했다 이런 사람들은, 근데 칠십이 시간 시간을 줘서 이제 막 부족하지는 않았을 것 같기는 한데, 음 부족했다 이런 사람들은 한번 조금 더 보는 계기로 삼기를 바라고요. 그다음에 칠십이 시간 시간을 준 이유는 사실은 좀 더 줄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연휴 때 마음 편하게 놀으라고 <laughs> 그래서 어, 시간을 그 정도 준 겁니다. 어쨌든 그래서 모두 다 정리가 잘 되었기를 바라고요. 이제 육 장이 끝났으니까 우리 이제 칠 장 을 좀 들어가고 싶어요. 칠 장이 뭐냐면 표본 추출과 표집 분포거든요. 근데 이제 아, 우리가 설명을 쉽게 하려면 조금 극단적으로 설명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극단적으로 이제 맨날 하는 얘기지만 좀 극단적으로 설명을 하면 우리가 이제 통계에서는 음, descriptive statistics 기술 통계가 있는데 기술 통계가 사실은 우리가 끝났잖아요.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이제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 리뷰 같은 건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조그만 거 가지고 큰 거를 이해를 하는 그런 어, 어, 통계를 하고 싶은데 샘플을 가지고 모집단을 이해하는 통계를 하고 싶은데 이런 걸 추론 통계라고 부르잖아요. 이제 이런 추론 통계에서는 항상 에러가 벌어질 수밖에 없고 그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통계와 뭐 그다음에 컴 컴사와 그다음에 뭐 문헌 정보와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 보시는 음, 이런 이제 분들이 서로 이제 자기 거라고 <laughs> 주장하는 어, 그러나 제가 봐서는 이제 통계가 주로 어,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빅데이터 analysis가 이제 중요한 통계의 한 부분으로 자리를 잡았어요. 늘 수업 시간에 얘기하지만 요거는 우리 통계학 입문이 하지 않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지금 추론 통계를 하고 있잖아요. 네, 늘 이제 설명을 하지만 모집단이 이렇게 생겼을 때 이제 우리가 표본을 이런 데서 뽑으면 어 이게 굉장히 크게 뽑으면 이 여기에서의 모양은 그대로 유지가 되겠지만 사실은 전체 모집단을 대표하는 표본을 뽑았다고 우리가 볼 수가 없잖아요. 어 그래서 지금까지는 사실은 오 장과 육 장에 걸쳐서 이러한 특징이 있고 저러한 특징이 있으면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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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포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어떤 특징별로 모집단의 어떤 분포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르는 거죠. 어떠어떠한 특징이었을 때. 그래서 어, discrete 버전에서 그러니까 이산형 버전에서 한 세 가지, 그 다음에 연속형 버전에서 한 세 가지. 물론 그보다 훨씬 더 많아요. 훨씬 더 많지만 어쨌든 우리 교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여섯 가지의 우리가 그, 어, 어, 이제 그 분포, 그러니까는 그, 어, 분, 그러니까 확률 분포에 대해서 말이 생각이 확률 분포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배웠죠. 음, 자, 그 다음에 어, 근데 근데 이제 제가 뭐 이거 잠깐 딴 얘기를 하면 제가 이제 저는 유튜브로 뭐 별로 뭘 그렇게 본 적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이제 제 유튜브는 주로 이제 저희 막내가 무슨 본, 본인의 무슨 게임 유튜버, 뭐 곤충, 곤충을 보는 유튜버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곤충 유튜버 이런 사람, 이런 분들 이제 유튜버를 보, 유튜브를 보는 용도로 이제 주로 사용을 해서 저는 별로 본 적이 없었는데 이제 최근에 이제 저도 이걸 올리니까 다른 유튜브 를 유튜버들이 하시는 유튜브를 계속 보게 되, 되잖아요. 좀 보게 되잖아요. 근데 굉장히 일목요연하게 <laughs> 설명을 잘 하시더라고요. 제가 아는 근데 지방에 있는 뭐 지방에 있는 좋은 학교에 이제 교수님한테 어, 그분도 올리셔서 어쩌면 그렇게 일목요연하게 당황하지 않고 설명을 하시냐고 그랬더니 대본 보고 읽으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본대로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근데 이제 <laughs> 저는 대본은 쓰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항상 당황하는 거죠. 뭐 대본이라는 게 뭐 있겠습니까? 우리 교, 교재가 대본이죠. 그런데 음, 어쨌든 그냥 현장감 있게 우리 이렇게 합시다. 어, 이유는 뭐냐면 대본을 쓸 어, 어, 그런 그 성실성이 <laughs> 좀 떨어지네요. 어, 어쨌든 그래서 자꾸 당황해서 미안하고 이제 표본 추출과 표집 분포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어쨌든 우리가 모집단의 분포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잘 뽑아야 되겠죠. 왜냐면 모집단 이렇게 생겼는데 또 이런 데서 뽑으면 안 되니까, 모집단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뭐 이런 데서만 많이 뽑으면 안 되니까. 따라서 우리는 오, 이번 어, 요번 챕터에서는 표본을 뽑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근데 이제 표본을 뽑는 방법이야 사실은 막 주저리 주저리 많이 설명을 하겠지만 그렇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표본조사론이라는 것을 우리가 한 학기 동안 공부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깊게 배우면 굉장히 깊게 배울 수가 있죠. 음, 그런데 어, 표본 분 표본 추출과 표집 분포라는 칠 장에서는 사실은 표본을 뽑는 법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맨 마지막에 배우는 뭔가 굉장히 중요한 정리가 있어요. 그 굉장히 중요한 정리는 늘 말하지만 이제 통계학이 이제 집에 불이 나가지고 다섯 가지만 들고 나가면 이 집을 재건할 수 있는 그 중에 한 가지인 중심극한, 중심극한 정리라는 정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번 절에서는 칠 장은 되게 중요한 부분과 사실은 뭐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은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설명을 할 때 좀 강조를 해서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크게 안 중요하고 모두 다 상식 수준에서 잘 아는 얘기부터 시작을 할게요. 지금 얘기했지만 우리가 이제 추론 통계를 해서 통계 분석을 하려고 하는데 이 추론 통계에는 어, 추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검정이 있어요. 근데 검정은 뭘 검정하냐면 가설을 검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추정과 검정이 사실은 우리가 통계학 입문에서 배우고 싶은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추정과 검정은 다음 장에서 이제 어, 배울 건데 팔 장부터 배울 건데 굉장히 중요하죠. 굉장히 중요한데 추정과 검정의 내용은 사실은 막 굉장히 반복되는 내용이 굉장히 좀 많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한두 번만 잘 들어두면 사실은 뭐 이 배속, 뭐 이 배속이 끝입니까? 일 점 오 배속, 이 배속 이렇게 들어도 사실 무리가 없고, 제 수업 시간에 하는 얘기는, 그러니까 현장 강의였을 때, 그러니까 대면 강의였을 때 하는 얘기는 어, 한두 번만 빠지지 않고 잘 들으면 너네 당신들이 결석을 해도 돼요. 뭐 제가 이렇게 항상 얘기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좀 강조를 할 때 잘 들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추정과 가설 검정을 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샘플을 뽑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샘플을 뽑는 방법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할게요. 근데 이제 별로 안 중요한 얘기들이 쭈루룩 이제 계속 이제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그 조사를 할 때, 뭔가 데이터를 조사를 할 때는 우리는 지금 작은 거 가지고 큰 거를 이해하려고 하니까 샘플을 뽑아야, 작은 거를 뽑아야 되잖아요. 그 이거는 뭐냐면은 일부 조사죠. 그래서 일부 조사가 있고 또 이제 어, 몇 년마다 한 번씩 하는 인구 센서스 이런 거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하, 하는 것은 말하자면 전체 조사죠. 그래서 전체 조사, 즉 전수 조사와 일부 조사로 나누어지고요. 조금 이따가 딴 얘기도 좀 할 거예요. 어, 전수 조사하고 일부 조사의 차이는 뭐냐면 음, 전수조사가 더 정확하겠죠. 자, 그 다음에 비용도 전수조사가 더 많이 들겠죠. 시간도 전수조사가 더 많이 들겠죠. 자, 그래서 어, 일부의 경우를 제외하고 사실 우리가 표본조사를 하는 이유는 사실 전체 조사가 불가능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인구 센서스를 하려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인구 센서스를 하려고 어느 이제 뭐 산간 오지에 있는 가정을 방문했다가 나오는 길에 아기가 태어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전수조사라는 게 사실은 어 이제 부정확한 걸 수도 있죠. 왜냐하면 뭐 어디에 이제 그 인구 센서스 조사를 하고 나오는 길에 그댁에 이제 돌아가시는 분이 생긴다던가 이러면 불 이제 발표 시점에는 맞지는 않으니까. 그러나 어쨌든 우리가 표본 조사를 하는 이유는 비용과 시간이 적게 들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표본 조사를 하기도 하는데요. 통계에서는 통계적 실험이라는 것도 해요. 통계적 실험을 하는 이제 중요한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냐면 임상시험에서 어, 통계적 시험, 실험을 많이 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잠깐 용어를 정리를 하면은요. 실험은 사람을 대상으로 할 때는 실험이라고 말하지 않고요. 사람을 대상으로 할 때는 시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을 대상으로 신약을 먹여보는 시험을 우리가 임상시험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임상시, 어, 임상실험에 참여하라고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하면 되게 무서운 얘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거는 시험인데요. 그래서 임상시험을 예를 들어보면 이것이 통계적 실험의 일부예요. 통계적 실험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중재가 들어가는 거죠. 그 실험을 하는 사람의 특별한 목적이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어, 통계적 실험이라고 하거든요. 예를 들면 내가 신약을 개발을 했어요. 근데 이 신약이 지금 현재 잘 듣고 있는 현재 이제 뭐 예를 들어 내가 비소세포성 폐암 약을 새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신약을 어, 뭐 잘 듣는다는 걸 임상 시험을 해, 해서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어, 예를 들어 음, 세포 아니 그러니까 비소세포성 폐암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중한 질환이니까 플라시보, 즉 위약하고 먹일 수 없으니까 현재 많이 쓰고 있는 약인 활성 대조약하고 비교를 하거든요. 신약하고 활성대조약을 이렇게 비교를 하는데, 그러면은 환자가 이제 들어왔을 때 우리가 난수를 발생을 해서 아, 이분은 신약군에 들어갈 거, 아, 저분은 활성대조군에 들어갈 분, 이렇게 이제 중재를 하잖아요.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중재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을 무엇이라고 하냐면은 어, 통계적 실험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가 중재를 하는 이 이렇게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군, 또 이렇게 일반 그, 즉 시험군에 들어가는 군, 대조군에 들어가는 군을 우리가 무작위 배정을 통해서 이렇게 배정을 했을 때 어, 그것을 우리가 확률적 실험, 즉 통계적 실험을 한다고 하고요. 그 대표적인 예가 임상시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료를 조사하는 방법은 전수조사가 있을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표본조사가 있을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전수조사나 표본조사는 아닌, 어, 표, 이것도 일종의 표본조사긴 하죠. 일종의 표본조사인 통계적 실험조사가 있을 수가 있겠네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자료를 조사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어, 우리가 여태까지 모집단, 모수, 표본 집단, 표본 집단의 뭐 어떤 그 추정량, 추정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충 이야 설명을 했던 것을 이제 이번 시간에는 조금 이제 확실히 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제가 그때 그 어, 처음 수업을 시작을 할 때 통계학은 처음 챕터들마다 쓰는 용어들을 다 다른 용, 똑같은 용어인데 다, 다 조금씩 다른 의미로 쓰더라. 이런, 쓰, 쓴다. 근데 나중에 가면 사실은 그게 똑같은 얘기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 처음에 우리가 모수라는 것은 모집단에서 관심 있는 거를 우리가 모수라고 불렀거든요. 음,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는 사실은 X가 예를 들어 normal distribution을 따를 때 이 normal distribution의 뮤하고 시그마의 제곱을 우리가 모수라고 불렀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모수라는 것은 모집단에서 우리가 관심 있는 것을 모수라고 불렀는데 두 번째에서는 분포를 결정짓는 이런 값들을 우리가 모수라고 불렀잖아요. 즉 어, 모수라는 것은 모집단의 특성을 나타내는 것, 그것을 우리가 모수라고 해요. 음. 그래서 모집단이라는 거는 관심의 대상이 되는 원소 전체의 집합이고요. 표본이라는 거는 이제 그렇게 조사가 이루어지는 모집단의 일부를 뽑는 것이 표본이죠. 근데 모수라는 거는 모집단의 특성을 나타내는 양적 척도인데 예를 들어 normal distribution 같은 경우에는 normal distribution이 이렇게 생겼다는 사실은 아는데 어떻게 생겼는지는 누가 결정을 하냐면은 뮤하고 시그마의 제곱이 결정을 하잖아요. 즉 모집단의 특성을 결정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가 모수라고 부르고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모수는 항상 그리스 문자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어, 모평균을 우리 제가 뭐 이거를 유라고 읽지 않았잖아요. 뮤라고 읽었잖아요. 음, 그 다음에 얘는 얘만 피고요. 그 다음에 시그마의 제곱 이런 식으로 주로 그리스 문자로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 용어를 <laughs> 막 되게 헷갈려 하는데 뭐 헷갈려 할 필요 절대 없고요. 이제 그 영어로 estimator하고 estimate하고 좀 구분을 해요. 그래서 이거를 한국말로 변, 이제 그 번역을 하면서 추정량하고 추정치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이게 뭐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설명 한 번만 딱 듣고 끝내버립시다. 우리가 모집단이 있단 말이에요. 음, 모집단이 있는데 모집단한테 모평균이 되게 궁금해요. 그럴 수 있잖아요. 어, 자, 그런데 우리가 표본을 뽑았어요. 그러면 표본을 뽑아가지고 우리가 당연히 표본 평균도 계산할 수 있지. 응, 그지. 그 다음에 표본 분산도 계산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표본 중위수도 계산할 수도 있겠죠. 음. 그 다음에 표본 중에서 뭐가 제일 많은지 표본 최빈값도 계산할 수 있을 거잖아요. 어, 참 추억의 용어네요. 최빈값. 음. 자, 어쨌든 그래서 이런 거를 그냥 뭐 뽑은 김에 다 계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이런 그 모집단에게 뭐가 궁금한데 우리가 표본한테 뭘 계산하면 표본한테 계산한 애들을 우리가 다 뭐라고 부르냐면 사실은 통계량이라고 불러요. 음. 자, 그래서 근데 이 그러면 이제 지금 통계량은 요 우리가 계산한 뭘 계산했으면 다 통계량이거든. 표본한테 뭘 계산했으면 다 통계량이에요. 그럼 지금 뭘 계산했냐면 표본 평균, 표본 분산, 표본 중위수, 표본 최빈값 이런 거를 계산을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모평균이 궁금하니까 이 중에서 모평균을 추정하는 값으로서는 뭐를 쓰겠어요? 표본 평균을 쓰겠죠. 음, 음. 자, 그럴 때 이 표본 평균은 뭐냐면 추정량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얘는 추정량인데 얘를 값, 이제 그래서 어, 표본 평균을 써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내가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우리는 모평균에 대한 추정하는 값으로서 지금 표본 평균을 계산해 봤더니 예를 들어 표본 평균이 여러분들 중간고사 점수라고 그럴까요? 구십구 점이었다. 이었어요. 따라서 어, 모평균에 대한 추정값으로 아, 이제 표본 한 한 여러분들 중에 한 스무 명 제가 뽑았다고 해볼게요. 그 스무 명의 평균이 구십구 점이었어요. 그러면은 어, 모평균은 구십구 점으로 내가 추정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딱 추정하는 그 순간에 구십구 점은 뭐가 되냐면은 추정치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정리를 하면 모수라는 건 모집단에 대해서 모르는 거야. 자, 근데 표본한테 뭘 계산했어. 뭐든지 계산했어. 뭐를 계산하면 전부 다 통계량이 돼. 자, 그 중에서 사실 모평균에 대한 추정량으로 우리가 표본 평균도 쓸 수 있지만 표본 중위수를 쓸 수도 있고 표본 최빈값을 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추정치를 구현하는 통계량은 추정량이라고 부르고요. 갑자기 그 중에서 내가 뭘 하나 픽해가지고 딱 골라가지고 아, 아 그래서 내가 계산해봤더니 표본 평균이 구십구 점 나왔으니까 모평균은 구십, 아, 모평균은 구십구 점을 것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순간 이 구십구 점은 뭐가 되냐면 추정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추정량은 주로 대문자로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늘 말하지만 뮤에 대해서 음, 그 저기 어 뮤는 그 표본 평균이잖아요. 아니, 모평균이잖아요. 모평균에 대한 표본 평균은 X bar. 그 다음에 뭐 모분산에 대한 표본 분산은 S의 제곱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근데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근데 이런 건 잘 많이 안 쓰고요. 보통은 아직 추정치가 되기 전인, 뭐 이걸 왜 이렇게 열심히 설명하고 있니? 별로 중요하진 않은데, 아직 추정치가 되기 전인 추정량은 어, 모 집단으로부터 요렇게 hat을 씌워가지고, 요렇게 hat을 씌워가지고 내가 요거를 추정량으로 썼어. 요렇게 생각을 하, 예, 고려를 하거든요. 자, 그런데 추정량, 추정량이 추정치가 되면 갑자기 어떻게 되냐면 소문자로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X bar, 그 다음에 P hat, S의 제곱 이런 식으로 고유하게 쓰는 용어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요 이제 용어가 항상 헷갈리니까 그냥 한번 설명을 했어요. 전수조사가 있고 표본조사가 있다는 이야기는 아까도 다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냥 한번 읽어보세요. 뭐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상식 수준에서 아는 얘기예요. 음. 자, 그래서 용어는 모집단은 조사하고자 하는 대상 전체 집단, 원소는 모집단에 있는 한 개 한 개 한 개를 원소, 표본은 이제 표본 뽑은 거 그 표본, 그다음에 모수는 내가 알고 싶은 모집단의 특징인데 사실은 분포를 결정짓는 어떤 중요한 값, 즉 모집단의 특성을 결정짓는 어, 값들을 우리가 어, 모수라고 부르게, 어, 부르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표본 조사를 할 때 유의사항을 보면 이제 이게 어, 음, 요, 제가 사실 요즘은 뭐 잘 안 봐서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음, 뭐 요즘도 그, 그러겠죠. 뭐 사실 제가 뭐 그런 걸 잘 안 봐서 그렇지만 어쨌든 옛날에는 어 뭐 선거가 있으면 표본조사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거 가지고 표본조사 결과가 맞니 틀리니 막 이런 거를 백분 토론 이런 데서 막 그 여당과 야당이 막 서로 싸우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표본조사를 할 때 유의사항하고 이어서 <clears throat> 표본조사 결과를 발표할 때 포함 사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할게요. 표본조사를 할 때 유의사항은 뭐 표본을 통해서 모집단 전체에 대한 추론을 유도하는 거죠. 근데 표본을 어쨌든 잘 뽑아야 돼. 음, 그렇지 않겠어요? 음, 예를 들어 뭐, 어, 음, 제가 뭐 늘 말하지만 연세대학교 학생을 모집단으로, 남학생을 모집단으로 생각했을 때 농구부 키만 쟀다가는 좋은 표본이라고 할 수가 없죠. 어쨌든 통계적 추론은 모든 좋은 표본을 뽑았다는 어, 가정하에서 하는 것이고, 좋은 표본을 뽑기가 세상 진짜 어렵습니다. 그, 이야, 그 이야기는 조금 이따가 할게요. 자, 여론조사할 때 유의사항은요, 표본 추출 방법을 잘 해야 되겠죠. 조사 목적과 상황에 맞도록 잘 해야 되겠죠.
음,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 우리가 그, 어, 뭐 세대별 그 정치적 성향이 예를 들어 다르다고 한다면 어, 너무 특정한 세대만 여론조사를 해서는 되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표본을 특정하게 뽑으면 안 되고요. 질문의 형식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 나는 그냥 정말 이건 그냥 완전 예야. <laughs> 내가 뭐 정치적으로 편향된 사람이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예예요. 예를 들어 내가 나, 나는 여당 지지자야. 예를 들어. 그런데 어, 질문이 어, 다음 중 어느 야당을 지지하십니까? 이런 질문이 있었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예를 들어 나는 여당 지지자인데 그 질문을 보는 순간 오, 그래도 이 중에 하나를 뽑아야 <laughs> 된다면 이것 이 여당을 뽑게 이 야당을 뽑겠어. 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질문의 형식도 잘 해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이 질문의 형식에 대해서는 사실은 뭐 지금 그냥 얘기할까요? 굉장히 그, 어, 유명한 질문을 잘못 선택해가지고 어, 통계 조사가 엉망이 된 굉장히 유명한 그 예가 있어요. 천구백사십 년대인가 천구백오십 년대인가에서 혹은 육십 년대일 수도 있어요. 찾아보고 왔었어야 되는데 어, 미국 그 소아과 학회에서 굉장히 크게 그 조사를 실시한 바가 있었거든요. 어떤 조사였냐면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뭐 이럴 때는 담배를 피우는 것이 나쁘다는 생각을 별로 한 적이 없는 그런 세대인데 어, 소아과 의사들이 가만히 보니까 그 담배를 피우는 산모한테서 기형아가 많이 태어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던 거죠. 그런 느낌이 있어서 어, 그것에 대해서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산, 산부인과를 가서 금방 그 장애 어린이를 어, 출산한 <clears throat> 그 산모를 이제 그 이- 음, 출산한 어머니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그 설문조사를 했거든요. 근데 이 설문조사가 어떻게 했냐면 굉장히 크게 했어요. 거의 그 시- 시기에 태어난 거의 모든 음, 그 그러니까 이제 그 산모들을 대상으로 한 거죠. 그래서 정상아도 산모한테도 했고 그다음에 정상아를 낳지 못한 기형아를 낳은 산모한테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지금은 우리가 다 알죠. 담배를 피우면 기형아 출산의 위험이 높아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잖아요. 그런데 어, 이때 조사 결과를 그 의사들도 좀 담배를 피우는 산모한테 그 기형아가 나올 확률이 높다는 느낌이 있었으니까 이런 조사를 했었을 건데 이런 조사를 해봤더니 결과가 <laughs> 어떻게 나왔냐면은 담배를 피우는 것은 기형아 출산과 아무 상관이 없고 오히려 어, 기형아 출산이 아닌 방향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엉뚱한 결과를 얻은 거예요. 그래서 이 결과는 어떤 왜 이런 어, 결과를 얻게 됐냐면 <clears throat> 죄의식을 분산시키지 않아서 그런 거거든요. 요거는 굉장히 유명한 이란 이 굉장히 유명한 그 어, 설문조사 결과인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그때만 해도 뭐 초음파 검사 이런 걸 많이 안 했을 테니까 임신을 해서 음, 어린이를 딱 출산을 했는데, 아기를 출산을 했는데 이제 기형의 아동이 딱 나왔으면 굉장히 그 산모가 이제 정신적으로도 마음이 힘들고 굉장히 마음이 힘든 상황이잖아요. 이런 이런 상황에서 이제 설문조사가 뭐 예를 들어 일 번이 기형아를 출산하셨습니까? 아, 이렇게 하고 이 번이 다 귀하는 담배를 피우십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설문조사 항목이 결정이 돼 있었던 거예요. 그런 그러니까 그 산모는 이제 기형아를 낳아서 지금 굉장히 마음이 힘든데 딱 그 설문조사 결과를 받는 순간 아, 내가 담배를 피워서 그런 거구나, 이런 느낌을 딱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는 그런 그 이제 너무 죄, 죄의식이 드니까 그것에 대해서 이제 자꾸 그 설문조사를 잘 이제 거짓으로 하게 되는 거죠. 자기가 이제 담배를 오래 피웠으면은 조금밖에 안 피운 것처럼 하고, 뭐 임신 기간에는 담배를 안 피운 것처럼 설문조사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설문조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질문을 하는 방법도 굉장히 주의를 기울여야 되고요. 우리 수영도 배울 때도 마찬가지였었죠. 수영도 배웠을 때도 그 레지던트들한테 직설적으로 대놓고 마약을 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당연히 모두 아무도 마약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설문 결과를 낼 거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질문의 형식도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조사 방법도 중요하겠죠. 면접 조사, 우편 조사, 인터넷 조사, 전화 조사 중에 뭐를 쓸 것인지도 중요한데, 예, 어, 뭐 이게 그 어, 뭐죠? 선거 기간이 되면 맨날 그 전화 조사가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음, 예를 들어 nine to six 그 시간 동안 전, 유선 전화로 전화를 하면 집에 계시는 고령층이나 혹은 전업주부 세대가 주로 전화를 많이 받으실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특정한 그 집단이 주로 많이 표본 조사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의 정치 성향이 많이 반영이 되겠죠. 그래서 조사 방법도 잘 결정을 해야 되고요. 조사 시점도 이제 잘 결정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laughs> 결과에 대한 전적인 신뢰는 곤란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이게 이제 저희가 제가 이거 통계를 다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할 내용인데, 우리는 통계는 늘 본인의 어, 출생이 어떤 거냐면 확률론으로부터 출생을 했거든요. 이거 확률론이라는 거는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잖아요. 이게 백 퍼센트 의 확률이 있으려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다 조사를 해야 백 퍼센트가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통계가 확률, 어, 분포에 기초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는 없다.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좀 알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최근에 통, 그 설, 최근에 저기 뭐 저 <laughs> 말이 생각이 어쩔. 자, 최근에 우리 그쵸 투표가 있었어요. 그래서 맨날 얘기했으니까 여러분들 잘 알 거예요.
어, 어, 이번 그 여론조사는 전국 성인, 성인 남녀 이천삼백사십팔 명을 대상으로 모집단의 정의죠. 음, 십구 세에서 음, 뭐, 어, 팔십구 세까지 전국 성인 남녀 몇 명을 대상으로 이렇게 하죠. 그래서 표본의 크기도 이야기를 해요. 어, 몇 월 며칠, 어, 언제, 몇 월 며칠, 뭐, 뭐, 이렇게 선거 전 뭐 이 주 전부터 일 주 전까지 조사 기간, 그다음에 조사 방법은 유무선 전화를 통해서, 음, 표본 추출 방법은, 음, 어, 단순 무작위 추출을 가지고, 어, 그 다음에 신뢰 수준에 대해서 꼭 이야기를 하거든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 대해서, 어, 조사 결과를 했더니 어느 당이 뭐 이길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발표를 하죠. 여기서 우리가 모르는 건 지금 신뢰 수준과 유의 수준에 대해서는 지금, 지금은 모르네요. 그래서 다음 주쯤 우리가 요것을 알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표본 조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표본 조사를 하면 반드시 표집 오차라는 게 생겨요. 뭐 이거는 당연한 것으로서 전수가 아닌 표집, 표본을 가지고 조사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에러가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표집 오차가 벌어지고요. 표본 조사를 하는 이유는 돈이나 시간이나 뭐 그런 게 모자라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요거는 너무 당연한 <laughs> 얘기에 대해서 써놨으니까 한번 보세요. 표본 조사의 장, 장점은 비용을 절감하고 시간을 단축시키고 그 다음에 뭐 조사가 적합하고 오차 관리가 가능하겠죠. 단점은 표집 오차가 발생을 하고 희소 항목에서 표본 조사가 불가능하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잘못된 추정이 가능하고 이런 단점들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돈이나 시간이나 이런 것이 모자라고 반드시 전수조사가, 어, 올바른 것을, 어, 전수조사가 exact하다는 그, 음, 그건 없으니까 표본 조사를 하는 것이, 어, 더 합리적인 방법일 수 있고요. 이유는 뭐냐면 우리는 안 배우겠지만 통계학이 이제 뭐 한 삼백 년 동안 열심히 발전을 해오면서, 어, 일부 오차가 관리, 오차에 대해서 관리가 가능한 수준의 이론이 이렇게 전개가 되어 있어요. 다 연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표본 조사가, 어, 사실은 잘만 하면 이제 좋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